자, 그러면 바로 문장 보도록 할게요. 我们先在香港玩了三天. 우리는 先이라는 단어는 이제 먼저 라는 뜻이죠. 선자인데 이제 먼저 在香港 홍콩이었죠. 香港은. 그래서 홍콩에서 玩了三天玩 놀다 그런 뜻이죠. 그래서 삼 일을 놀고 우리는 먼저 홍콩에서 삼 일 동안 놀고. 네, 비오는 새벽님 팔로우 감사합니다. 我们先在香港玩了三天. 우리는 먼저 홍콩에서 삼 일 동안 놀고 又 또 去了深圳. 이 문장 간단하죠. 去了 갔었다 그런 얘기죠. 갔다 갔었다. 어디를? 深圳. 션전은 이제 심천이에요. 심천. 중국 이제 남쪽에 있는 도시 중에 하나입니다. 심천. 또 심천에 갔습니다. 是从深圳过来的. 자, 이 문장 같은 경우는 지금 앞에서 우리가 나왔었던 표, 표현법 중에서 이제 是, 的를 사용을 한 문장이죠. 그래서 이 是과 的 사이에 있는 이 내용을 강조해 주기 위해서 사용을 한 거예요. 총 어디 어디부터 혹은 뭐 여기 같은 경우는 한국어 같은 경우는 해석할 때 어디 어디에서라고도 해석을 할 수가 있어요. 이 총 같은 경우는 원래 어디 어디부터라는 뜻이지만 한국어 특성상 어디 어디에서로 해석이 될 때도 있습니다. 그래서 총 션전 하면 이제 심천에서 过来.过来 같은 경우는 이제 원래 过来의 이 동작, 행위만 보면 건너오다라는 뜻이에요. 건너오다. 하지만 여기서 건너오다라는 표현 자체는 직관적인, 직접적인 행위를 나타낼 때 건너오다라는 뜻이고, 여기서 过来는 앞이 지역이잖아요. 심천에서 뭐 그냥 한번 건너온다고 해서 다른 지역으로 이동을 할 수 있는 게 아니죠. 그래서 심천에서 이제 거쳐서 왔다 그런 얘기예요. 상징적인 표현입니다. 여기서는 过来 건너오다라는 게. 그래서 심천에서 오는 길입니다. 물론 이제 여기 길이란 뜻은 없지만 심천에서 오는 거다라는 걸 이제 강조하기 위한 표현이에요. 심천에서 오는 겁니다. 그냥 오는 겁니다 라고 해석을 해도 어떻게 보면 심천에서 오는 겁니다. 이게 가장 적합한 해석인 것 같습니다. 굳이 오는 길입니다 라고 표현할 거 없이. 자, 그래서 지금 이 표현 같은 경우는 是从深圳过来的 라는 거는 본인들이 지금 여기서 이제 여행단을 얘기를 하는 거겠죠. 그 여행단들이 심천에서 왔다는 걸 강조를 하고 있는 거예요. 홍콩에서 삼 일 동안 놀고 그리고 또 심천에 갔다가 심천에서 지금 본인들이 있는 곳으로 왔다. 그걸 이제 강조하기 위한 표현이고, 자, 중국 같은 경우는 이제 이 상황의 순서에 따라서 먼저 뭐뭐 하고 그리고 뭐뭐 하고 이렇게 이제 문장들이 시간 순서대로 나열이 되는 경우가 있죠. 그럴 경우에 쓰는 표현들이 先이 먼저 오고 그 다음에 又가 오게 돼 있어요. 요거는 어떻게 보면 약간 암묵적인 약속이라고 볼 수 있죠. 요렇게 쓰기로 하겠다. 뭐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가끔씩 책에서 보면은 이제 설명이 돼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. 이게 이제 先하고 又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先, 又, 그 다음에 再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여러 가지 표현들이 섞여서 들어가는 경우가 있는데, 일단은 제일 먼저 항상 제일 앞에 사용을 하는 건 요 先이라는 거.
어떤 상황이나 문장을 나열을 할 때 그 순서대로 나열을 한다면 먼저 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 이 先이 가장 앞에 사용을 하게 돼 있습니다. 요 같은 경우는 이제 설명이 나오면 전체적으로 그 표현들이 다 사용이 되는 문장들이 언젠간 나올 때가 있을 거예요. 그때 설명을 더 자세히 하도록 하고, 요렇게 先, 又 두 가지 가지고 이제 그 나열, 시간 순서대로 이제 나열하는 표현들은 요렇게 한다라는 거, 그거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뭐 굳이 문장을 자기가 직접 그렇게 만들 게 아니면 그냥 先이랑 又 뜻만 알고 있으면 해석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. 자, 그럼 문장 한번 전체적으로 보도록 할게요. 我们先在香港玩了三天，又去了深圳，是从深圳过来的。 우리는 먼저 홍콩에서 삼 일 동안 놀고 또 심천에 갔습니다. 그리고 심천에서 오는 겁니다. 라는 문장이었어요, 오늘은. 자, 그러면 문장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는 먼저 홍콩에서 삼 일 동안 놀고 라는 표현. 我们先在香港玩了三天。我们先在香港玩了三天。我们先在香港玩了三天。 또 심천에 갔습니다. 심천에서 오는 겁니다. 심천에서 온 겁니다. 라는 표현. 又去了深圳，是从深圳过来的。
又去了深圳，是从深圳过来的。又去了深圳，是从深圳过来的。 네, 오늘 중국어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